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57절부터 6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119편 57절부터 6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clears throat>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키소서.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요, 시편 119편 제8연으로 히브리어 자음 헤드로 시작하는 그런 시인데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겠다는 시인의 의지가 나타나 있는 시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늘은 제가 한 절 한 절마다 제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도 함께 설교를 들으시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고 마음으로 대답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57절 보면 시인이 여호와는 나의 <clears throat> 분깃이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분기라는 말은요, 유업을 받을 몫을 이야기하는데요. 민수기와 신명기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땅을 나눠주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유독 아론의 자손과 레위인들에게는 땅을 분배해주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 그들의 분깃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소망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이 말씀을 믿는 자에게는 무엇보다 든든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니까. 그러나 당장 눈에 보이는 건 없어요. 일용할 양식만 갖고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자기의 기업을 갖고 있고요, 자기의 땅을 갖고 있고요, 자기 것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유업되신다라고 말씀하신 약속만 있을 뿐 당장 손에 잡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첫 번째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이 나의 기업, 나의 분깃으로 삼고 있는가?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 나의 분깃으로 삼고 주님 말씀을 지키겠다고 다짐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삶인지 한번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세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임을 믿어야 여호와가 나의 분깃인지 믿을 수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분깃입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58절 말씀에 보면 시인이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서 전심이란 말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는 전력을 다해서, 우리 흔히 말하는 간절하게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음을 온전히 하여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우리가 전력을 다해서 간절하게 기도해야 돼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세상으로 나누어지면 안 돼요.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두 번째 질문을 해봤습니다. 과연 나는 간절히 온 힘을 다해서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고 있는가? 때때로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다고 생각했는데요. 또는 하나님만 생각하고 의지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덧 기도한 후에 제 모습을 보면 하나님 아닌 다른 사람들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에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누군가에게 찾아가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내 마음이 온전한지 간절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59절 말씀 보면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들을 돌이켜 싸우며 라고 고백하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내 행위를 살피고 하나님 뜻에서 벗어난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발길을 돌이켜야 합니다. 역대 2장에 보면 유다왕 아마샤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아마샤가요, 에돔 사람들과 전쟁하기 위해서 나아가는데 에돔 군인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돈들을 다 북이스라엘 왕에게 보내서 용병을 고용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함께 전쟁에 나가기로 했는데 선지자가 와서 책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가게 되면 함께 하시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니까 그들과 함께 하지 마라.
그래서 아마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요, 북이스라엘과 함께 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북이스라엘 군대가 화가 나서 돌아가는 길에 약탈을 하면서 돌아가요. 그러나 이 아마샤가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전쟁에 나갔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큰 승리를 거뒀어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의지했을 때는 큰 승리를 거뒀는데 그 이후가 문제였습니다. 아마샤 큰 승리를 거두고 나니까 에돔 가서 보니까 에돔의 우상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우상들을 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우상들을 섬기는 거예요. 선지자가 다시 와서 이야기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손에서부터 구하지 못한 그 우상들을 왜 섬기느냐? 하나님만 섬겨라. 그랬더니 네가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가 내 마음대로 우상 섬기겠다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리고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요, 이 아마샤의 마음을 교만하게 하셔서요, 북이스라엘과 전쟁하게 하시고 크게 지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 일으키셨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은 큰 죄를 지었어요. 밧세바를 범하고 큰 죄를 지었을 때 나단이 와서 책망했어요. 그 앞에서 그 다윗의 모습은 어땠어요? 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기의 자신을 돌이키고 나니까 그 이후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실수한 자리에서 우리가 교만하게 나는 옳다라고 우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을 되돌아보고 회개하는 일에 속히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질문을 해봤습니다. 과연 나는 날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를 살펴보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또한 60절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시인은요, 하나님 말씀 지키는 일에 신속히 바로 즉시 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때때로 그렇게 신속히 행하지 않죠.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다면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까지 잘 먹고 내일부터 해.
그럼 이 사람 거의 100% 다이어트 실패하죠. 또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고 계획을 합니다. 특별히 매일 성경을 읽어야지, 매일 시간 정해놓고 기도를 해야지. 그러고 나면 바쁜 일들이 생겨요. 그럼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면 나중에 시간 나면 해야지. 시간을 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 나면 해야지. 이 사람은 절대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하려고 했던 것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나중에, 나중에, 내일에, 내일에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자꾸 뒤로 미루는 불순종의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우리를 꼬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에게 물어봤습니다. 나는 나중으로 미루지 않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신속히 행하고 있는가? 또 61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서 줄이라는 말은요, 사냥꾼들이 쓰는 올가미, 덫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이 나를 잡으려고 나에게 덫을 놓고 올가미로 걸어서 안 좋은 길로 자꾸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심각한 상황이나 함정에 빠진 상황이에요. 킹 제임스 버전 영어 성경에 보면 이것을 어떻게 번역했냐 하면 악한 자들의 무리가 나를 약탈하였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와서 나에게 사기치고 또한 나를 약탈하고 나를 괴롭히고 있어요. 과연 여러분들은 이런 고난의 상황에서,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주의 법을 잊지 않고 있습니까? 그래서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과연 나는 내 모든 것을 악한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핍박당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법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고난과 위협 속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는 그런 말씀을 붙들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62절의 시인은 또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그래서 밤중이라는 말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시간적으로 밤중일 수도 있어요. 또한 한편으로는 고난이 처한 깊은 그 밤중 같은 상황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자다가 일어나서 또는 고난 가운데서 과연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면서 찬양할 수 있을까? 성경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나와요. 그들이 복음을 전하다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고 나니까 한밤중이에요. 근데 그들이 일어나서 하는 첫 번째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한 일이에요. 그런데 제 자신을 돌아보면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감사하고 찬양하기보다는 불평할 때가 더 많아요.
우리의 삶이 과연 나는 하루에 몇 번이나 감사하고 있는가? 바울과 실라 같은 사람들은, 또 믿음의 사람들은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하고 찬양하는데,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과연 하루에 몇 번이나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 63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자들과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그래서 친구에 해당하는 하베르라는 말이요, 결합하다, 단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유래한 단어로 그 한마음 한뜻으로 연합한 공동체, 연합한 사람들, 이런 말이 친구라는 말이에요. 단순히 가깝다, 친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뜻을 같이 한 사람들의 공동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내가 만나고 내가 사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유유상종이라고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에요. 내가 세상의 기쁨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만, 그런 친구들만 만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경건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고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만나고 있습니까? 오늘 <clears throat> 이 사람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clears throat> 바울은 바나바라는 친구를 만났기 때문에 사도가 될 수 있었어요. 나다나엘은 안드레라는 친구를 만났기 때문에 사도가 될 수 있었어요. 누구를 만나느냐가 이 세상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꼭 만나야 될 친구가 있어요. 누구일까요? 아까 찬송가 불렀죠. 위에 계신 나의 친구. 예수님과 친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요, 죄인들을 찾아가서 친구가 되어 주셨어요. 세리들, 그 다음에 창녀들, 또 가난한 사람들. 이 세상 사람들은 권력이 있고 뭔가 능력이 있는 사람을 좋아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소외된 자들조차도 다 사랑하시고 친구가 되어주세요. 하물며 나 같은 사람도요, 죄를 짓고 실수할 때가 있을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친구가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친구라고 얘기하셨냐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은 곧 나의 친구라고 요한복음 14장에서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앞에 무슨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큰 사랑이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친구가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매일 삶 속에서 예수님이라는 친구를 만나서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친구 삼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일곱 번째로 저에게 질문해 봤습니다. 과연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나의 친구 되신 예수님을 소개시켜주는 사람인가? 또 예수님 사랑을 실천하고 내 목숨까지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 그리고 나의 친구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면서 정말 예수님을 친구로 삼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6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시인은요, 하나님 말씀 잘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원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자주 접하죠. 근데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을 배우기 원하는 자세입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말씀에는 아멘하지만 내 귀에, 내 마음에 부딪히는 말씀에는 에이, 저건 아니지, 또는 이 이야기를 누가 들어야지 하면서 나에게서 그 말씀을 적용시키지 않고 회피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 말씀을 매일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에게 질문해봤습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행하기를 원하고 있는지, 나에게 위로와 복이 되는 말씀만 찾아서 읽고 있는지. 오늘 묵상을 하면서요, 이 8가지 질문을 던져봤을 때 점수를 매겨보니까 점수가 저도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몇 점이나 받으셨습니까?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우리 회개가 후회가 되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을 깨달았을 때 후회로 그치는 것은요, 계속 미련만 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는 그것이 내가 주님께로 한 발 더 나아가는 귀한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 자신을 살펴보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우리의 분깃이 되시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날마다 걱정하고 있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온 맘 다해 기도하지 못했고 우리의 행위를 살피지 못했고 주의 말씀에 즉시 순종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항상 감사하며 주를 경외하는 자들과 주님의 친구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친구인 우리를 위하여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